반갑습니다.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논 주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요것은 작년에 이 났다가 이 말라서 아직까지 붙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 새순이 이렇게 나오며 이 꽃에 이 꽃망울도 이제 피고 있으며 조금 있으면 꽃이 이 만발해서 핍니다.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잎줄기를 이렇게 뜯어서 비벼서 향을 맡아보면 아주 이 역겨운 냄새가 나며 꽃의 색깔이 족제비와 닮아 이 부르는 족제비 사리입니다. 꽃은 꿀벌을 모으는 밀원식물이며 한방에서는 잎과 열매를 이 자수계라 하여 약재로 이용합니다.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쓰고 매우며 독성은 없습니다. 케르세틴, 루틴, 아모르핀, 단백질, 지방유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족제비사리는 우리 몸에 어떤 좋은 효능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눈을 건강하게 합니다. 눈의 망막을 보호하여 시력 저하를 예방하여 눈이 밝아지고요. 노안으로 오는 백내장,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항산화 작용이 탁월한데요. 이 온몸을 병들게 하는 몸속 염증을 제거하여 통증을 완화하고요. 이 면역력이 강해져 건강한 세포 분열을 막아줍니다. 또한 이뇨작용이 탁월하고 강합니다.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소변으로 힘차게 배출하여 이 붓기 제거에 탁월하고요. 사구체 신염을 예방하여 신장의 기능이 강화됩니다. 또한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데요. 혈액 응고로 이 혈관벽에 달라붙은 혈전 제거에 탁월합니다. 피를 맑게 하여 좁아진 혈관이 확장되어 동맥경화증을 예방합니다. 심장이 건강해지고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고혈압 치료에 아주 탁월합니다. 이 폐색전증 치료에 이 도움을 줍니다. 혈전이 폐동맥을 막아 폐로 가는 혈류가 제한되는 증상인데요. 숨가쁨 증상과 가슴 통증, 이 기침 등의 호흡기 증상이 완화됩니다. 또한 이 심장의 혈액이 응고되어 심정맥 혈전이 생겨 혈전증이 생겨 심부전으로 오는 급성 증상에 도움을 주고요. 그래서 심장과 폐가 건강해지고 튼튼해집니다.
간질환을 치료하여 간이 건강해지며 혈당을 안정시켜 당뇨 환자에게 아주 좋습니다. 또한 양기 부족으로 인한 정력이 증강되어 발기력이 강화되는 이 천연 정력제입니다. 먹는 방법은 잎을 말려 오 그램을 달여 마시면 좋고요. 꽃이 피면 꽃봉오리를 말려서 담금주로 담아 먹습니다. 줄기, 뿌리 껍질, 열매를 그늘에 말려 팔 그램을 달여 하루 두 번씩 나누어 먹으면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자, 쪽제비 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